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매우 길어졌다는 것을 다 아실 겁니다. 환갑잔치를 크게 하던 시대는 평균 수명이 길지 않았기 때문에 육십 세를 넘겼다는 것에 굉장히 큰 장수로 여기고 굉장히 큰 축복으로 아, 축하하는 시대가 있었죠. 그러나 남녀 평균 수명이 팔십 세를 넘어선 요즘은 누가 오래 사느냐에 대한 관심에서 나아가서 누가 건강하게 오래 사느냐에 관심을 더 크게 가지셔야 합니다. 자, 평균 수명은 사망한 나이의 평균, 즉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누린 수명으로 수명의 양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하면, 건강 수명은 단순히 얼마나 오래 살았냐 보다는 실제로 건강하게 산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를 나타내는 건강 지표로서 사-, 수명의 질을 이야기합니다. 즉 평균 수명에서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서 활동하지 못한 기간을 빼서 나온 기간이 건강 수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우리나라는 이 평균 수명과 건강 수명의 차이가 약 칠, 팔 년 정도라고 합니다. 이 말은 노년기 사망 전까지 약 칠, 팔 년은 건강하지 않게 보내야 되는 기간이 있다는 거고요. 이 기간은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타인의 도움을 받으며, 받으며 삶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노년기, 어, 노년기 케어의 문제, 또 케어를 해야 하는 가족들에 대한 어떤 지원의 문제, 그리고 그러한 사회 시스템을 구축하는 어떤 제도의 문제, 정책의 문제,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가족들과 개인을 지원해야 하는 또 사회복지사의 인식과 지식이 더더욱 중요해졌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